안녕하세요, 뽀찬티비입니다. 오늘은 실험왕 키트에 있는 호박 다, 호박이 있는데요. 호박을 한번 빼봤죠. 이 영롱한 자태를 보십시오. 여기 안에는 장미, 장미꽃 잎을 넣었어요. 여기 테두리가 지금 빼내느라 이렇게 됐거든요. 이거를 칼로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 실험왕 키트의 호박을 먼저 테두리를 다듬어 줍니다. 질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제 대충 다듬어 줬으면은 이번에는 여기 모양을 제대로 잡아줄 거예요. 일단은 이걸 치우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직선. 여기도 동그랗게. 자, 이제 호박 이쪽을 좀 다듬어 줬는데요. 카메라가 잘 안 보여도 좀 양해를 부탁 바라고요. 여기는 이제 호박입니다. 이거 실제로 말하면은 글리세린인가 해서 이건 비누예요. 그래서 거품이 나거든요. 어이쿠, 보면은 향은 그렇게 좋진 않답니다. 아무튼 어때요? 모습이 좋죠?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